예, 안녕하십니까. 애플바이크에 왔고요. 디티엑스 지금 요 차량 같으면 접대 천안에서 여기까지 사러 오신 분 구독자님이 사신 건데, 와, 이거 뭐 티맥스 같기도 하고 뭐 기비를 오늘 달았는데 뒤에 백도 되게 이쁘죠. 이거 데칼 작업한 거고. 와, 야, 이거 구독자님 모시겠습니다. 이거 얼마 든 거예요, 옵션이?
이거 총 이십만 원 들었어요.
이십만 원?
네.
아, 기비 이십만 원?
네.
뒤에 탑박스.
탑박스요?
예.
탑박스도 그냥 협찬으로 해줬어요.
아, 카랩에서?
예.
와, 근데 완전 달라 보인다. 전체적으로. 아, 디티엑스가 이렇게 이쁘게 변할 수도 있구나. 예, 그죠? 전체적으로 디티엑스가 살아 보입니다. 그리고 요거 가방, 요거는 씨에프폼이 아닌데 요거 따로 주문 제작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뭐, 뭐 법적인 제한이 있다고 하는데 그래도 음악을 듣고 싶다 하시는 분은 따로 문의 주세요. 따로 제작에 들어가서 만든 겁니다. 어, 하지만 만드는 업체에는 설명을 안 하기로 한 건 조건으로 달아드립니다. <laughs> 왜냐면 아직까지 이런 게, 어, 요즘은 구조 변경 이런 게 다 어려워서. 와, 전체적으로 근데 되게 예쁘네요. 야, 진짜 예쁘다. 엠유티티엑스. 야, 나는 엑스맥스 삼백, 포르자 삼백보다 삼오공보다 이거, 이걸로 가는 게 정답입니다. 애플바이크에서 지금 파격 세일가로 지금 모시고 있습니다. 예. 구매 서두르세요. 얼마 안 남았습니다. 와, 스피커. 와, 이거 다 달았다. 야, 디티엑스 나 사고 싶다, 이거. 와, 캘리퍼. 야, 멋있습니다. 디티엑스 감사합니다. 애플바이크 감사합니다.